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바느질 도구가, 아, 그것도 저쪽에 뒀구나. 아, 예. 아, 바느질도 행계에 있어, 행계에. 아, 거기서 네 개인가 있는데. 음, 자, 이거 야간 행군 정말 내가 싫어하는 건데. 스태미너가 좋아갖고, 아, 이 고기를 구웠어야 돼. 아, 이게 거신 게 없냐? 일 킬로그램짜리 없나 또? 배라도 그냥 꽉 채우고 가면 좋은데, 아, 이 다 생고기고, 이거는 곰고기고. 아, 다 미끼야. 어, 하나 있다. 됐어. 네, 두 개까지 냄새 안 나. 영하 십팔 도. 갑니다. 갑시다. 자, 신비한 계곡으로 가는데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갈까? 아, 저쪽으로 가자. 예, 가면서 자작나무를 좀 캐가야겠어요. 저쪽 끄트머리에 자작나무 봐둔 게 있으니까 이리 갑시다. 리셋되지 않아요? 시간? 빨리빨리. 시간 리셋 안 되면 진짜 먹고. 왜 이렇게 추워? 아, 뛰지마, 뛰지마. 먹었, 영지는 다 챙겼어요. 먹었는데, 먹었는데 시간이 이십 시간으로 리셋되면, 어우, 김민희 완전 초고수인데? 큰 도움이 되는데? 예, 침입자에서 제가 식중독 걸려본 적이 별로 없어서, 그럼 배 터지게 먹어. 야, 뜯어. 쫙 먹고. 더 먹어. 늑대고기도 먹어. 진짜 리셋 안 되는데? 야, 이 노났네. 그럼 괜히 사슴 잡았잖아. 물 마시고 들어가서 먹을걸. 온도만 축났네. 이거 뭐야 이거. 들어가. 야, 온도 축났어. 온도. 곰고기 갖고 들어와. 안에서 먹어. 어차피 야간 행군이기 때문에 예, 지금 상관이 없죠. 들어와. 곰고기가 열량이 겁내 좋죠. 여기서 잡버릴까? 지금 네, 성냥 때문에 급한 거지 지금 사실. 아, 물. 성냥하고 이점구리 맞고. 가다가 불은 한번 일단 피워야 되는데 열 시간도 못 자잖아. 아, 이럴 때 열 시간 자는 방법이 있긴 한데 스테로, 스테로이드를 그냥 맞으면 됩니다. 예, 그러면 피로도가 빵으로 떨어져서 열 시간 잘 수가 있는데, 잠깐 일단 한 시간 정도만 시간 보내보고 밖에 온도 좀 다시 확인하고. 아, 근데 많이 덥다. 십칠 도. 십칠 도 많이 추운 게 아닌데? 예, 가면서 쉬겠습니다. 아, 이게 냄새가 이거 스택이 하나 있는데 미끼를 버리면 되지. 바보야. 미끼가 없네. 늑대고기 버려. 먹어. 버리는 게 있어, 우리, 우리 바닥에. 세 개부터 냄새인데. 아, 하나 버려야 돼. 그러면 사슴고기를 집 앞에 놓고, 자, 곰고기 들고 가자. 냄새 안 나게. 최대한 이동해 봅시다. 오로라만 안 뜨면 돼. 오로라 뜨면 바로 들어갈 거예요. 날이 꿀꿀하고 화살 여섯 발? 여섯 발. 화살 쪽 다 챙겼고, 자작나무는 없어서 화살대만 두 개 챙겼고, 이 동네에서 지금 화살 한 여섯 발? 일곱 발 정도 잊어버렸는데 나중에 와서 찾아가겠어. 어, 방풍되네. 방풍되면 일단 다음에 붙어서 이십 일 동안은 늑대고기나 구워 먹어야겠다. 나무도 없지. 제니야, 우리 불쌍한 제니. 열두 시 넘은데요, 선생님들. 아이고 참. <clears throat> 자, 지금 저쪽, 예, 통나무 분류장인가 저기가? 예, 저쪽이 늑대가 아직 두 마리가 살아있어요. 한 마리는 아까 잡았고, 자, 이제 배는 겁나 부르니까 오른쪽 산 꼭대기에 늑대 개무시하고, 예, 저쪽 컨테이너 박스에서 몸 온도를 조금 또 올리고, 예, 찔끔찔끔 나가겠습니다. 이거 다 파밍한 거지? 그지? 파밍했으면 문을 열어놔. 헷갈리잖아. 많이 춥네. 지금 신비한 계곡 사무실은 성냥이 잘 안 나와요, 거기.
Cold as
제가 거긴 안 나오고 그 올가미 덧사냥꾼이라는 곳, 거기가 이제 화살, 화, 사, 거기에 성냥이 있고, 낚시터도 여기 좀 뒤지면 성냥 있는 데가 있을 수 있는데, 팀벌부산 산정호수 그 산장에도, 무너진 산장에도 성냥이 하나 있고, 아, 요번에 성냥을 너무 낭비했나봐. 제기랄. 어, 저 체력 게이지 뒤에 빨간 게 왜 생겼지? 이 못 보던 증상들이 조금씩 생기네? 저체온은 아니고 저거 뭐지? 일단 가면서 영지버섯이란 영지버섯은 죄다 따야죠. 예, 영지 떨어지면 이제 그때 죽는 거니까. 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왜 줄었지? 근데 저렇게 개똥만큼 주는 경우도 이 식중독의 영향인가? 아유, 기생충 가면 개짜증, 개짜증. 이게 패치되고 나서 음식을 굽는 게 나 이제 이렇게 안 구울 거야. 너무 치명적이다. 그냥 땅바닥에 던져놓고, 예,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빵 굽, 고기 굽는 걸로. 아, 그래요? 야, 이거 치명적이네. 이십 일 동안 계속 줄어나간다 이거죠, 이게. 최악이다, 최악. 나도 땅바닥에 떨굴 거야. 자, 이거 잠자진 못하고, 잠자도 되겠다. 밤새 걸을 거니까. 자, 한 시간? 한 시간 자면 되겠죠? 지금 체온만 유지하고, 체온 올라왔네. 아, 이 물. 아, 이, 이 지금 화로 있는 데가 지금 가는 쪽에는 없는데 동굴에서 해야겠구나. 나무는 있냐? 제니야, 너 나무는 있니? 십사 도. 아, 근데 한, 어, 무서워. 한밤중인데 온도가 제법 따뜻하네요, 생각보다. 십사 도.
나뭇가지 여섯 개. 일단 나뭇가지는 보이는 대로 죽긴 주워야겠네. 아, 우리 불쌍한 제니, 과연 그녀의 인생은 어떻게 될 것인가? 흥미진진하다. 이게 지금 신비로운 호수 들어가면 카터댐이 성냥이 나오나? 아, 카터댐 성냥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거기서 성냥을, 아, 책상에서 한번 주웠나? 아, 밀튼 마을을 바로 들어가? 밀튼 마을로 들어가도 되겠네. 올가미 더 사냥, 신비한 호수에서 성냥을 두 갑 이상 못 주스면 밀튼 마을로 바로 가야겠습니다. 그냥 올가미 더 사냥꾼에서 십오 도. 흥미진진하다. 아, 맨발의 청춘. 오로라 안 뜨는 게 그나마 다행이네. 자, 배는 부른 상태로 갈 수 있으니까 천만 다. 어디야? 어딘데?
Starting to feel numb.
어디야? 야, 빨리 튀어. 아이, 그시 발사계 같은 것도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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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이것들 진짜 이거 일 킬로그램짜리.
I wonder if I can drop any of this gear.
어디야, 어디? 나 화살 주워도 돼? 화살. 야, 화살. 선생님, 화살. 뒤에 하나 더 있지. 여기 어디로 갔는데? 내 화살. 그냥 갈게.
Wait.
그냥 갈게. 이거 하나 버리고 갈게.
No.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뛰어. 아니요, 이게요. 화살에 위협받고 도망간 건 멀리 도망을 안 가요. 저 뭐냐, 저거. 선생님, 잠시 그 와중에 또 주머니 검사 잠시 있겠습니다.
진짜 이게, 이게 깜깜해갖고 조준이 안 되네. 보이질 않네. 애 눈동자 보고 쏜 건데 운이 좋았어. 십오 도. 좀 뛸까? 예. 아, 여기 나무까지 주워야 되는데. 좀만 더 가. 스릴 만점입니다. 여러분도 사운드를 키워놓고 들으세요. 야, 이거, 이게 진짜 칠 점 일 채널의 고급 사운드가 아니었으면 늑대가 나타나는 방향을 가늠하지 못하고 두리번 두리번 하다 완전히 죽을 뻔한. 자, 여기서 성냥이, 아, 뒤진대야. 아, 젠장할. 아이, 검사한대야. 기대 좀 했더만. 일단 저 앞집으로 가서 몸을 좀 녹이고, 이거를 요번에는, 예, 요번에는, 아, 깊이 자도 될까? 체력을 일단 허브티 먹고, 글쎄, 잘 모르겠다, 이거. 아, 갈등 생기는데? 이 상태를 유지하고 계속 가는 게 나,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일단 이거를 딥 슬립을 해서 체력을 회복을 하냐 마냐 합시다. 예, 이건 체력 회복하는 게 맞겠다. 수도 물 막지 마. 물 아껴, 물 아껴. 허브티 먹어, 허브티. 이십 일 동안 계속 줄더라도 있는 거라도 보존을 해야지. 몇 시간? 열 시간 못 자잖아. 일단 지가 알아서 깨겠지. 블리자드만 안 오면 되는데 블리자드가 하루라도 오면 우리 제니 인생 완전 꼬이는 기여. 아, 이 점 칠 리터 이제 오늘 저녁에 물 만들어야 되고, 이 나무를 좀 했으면 싶다? 야, 도끼 있어. 이십, 삼십 분. 나무가 좀 있어요. 나무가 지금 없어서. 아, 한 시간 너무 길고. 쬐끄만한 거 없어? 아, 가자. 일단 나가. 아, 야, 왜 이래? 아, 진짜 너. 아, 우리 제니 <laughs> 진짜 인생 꼬이게 만드는군요. 나무, 나무하라는 하늘에 계시지, 이건. 나무 하면 되지, 뭐, 까짓 거. 아, 두 시간. 어쩔 건데. 나무해, 나무해. 일단, 먹어.
미끼로 만들겠어. 영 점 오. 아, 물 만들래도 이건 지금 이 안에서부터 동굴까지 가서 만들어야 되니까 피는 지금 많은데, 오, 바람 찬다. 다 털었죠. 부들개진 거기 하나도 없어요. 영지도 다 뜯었고 자작나무만 남았어요. 자, 영하 십일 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영지는, 아, 일단 왼쪽에 토끼집이라고 하나? 예, 거기는 다 털어서 없고, 부들개지는 늑대 소리 안 났나? 지금 발자국 소리 뭐 또박또박 나는 것 같은데, 이쪽에도 고모지도.
Oh, I need to find food.
가만있어봐. 내가 이리 갈까, 이리 갈까, 이리 갈까, 이리 갈까. 이리 가자. 예, 저쪽으로 다이렉트로 가는 것보다 이쪽에서 뒤통수를 치는 게 낫지, 내가. 자작나무가 요 앞에도 있었나? 일단 곰 여울, 곰개울가 타고 올라가는 길에 자작나무 다섯 그루가 있어요. 다섯 그루인지 네 그루인지 그건 봐둔 게 있는데, 여기 내려오면서 내가 봤는지 안 봤는지 기억이 안 나네. 여기도 늑대가 한 마리 있는데 곰도 있지만 일단 고지대를 내가 먼저 차지해야 돼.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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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안 보이네. 예, 지금 다 중요한데 여기 없었나? 없었던 것 같다. 예, 이쪽만 있었나 보다. 자, 이제 곰팽이 조심하고. 피로도 저 체력 한계치하고 피로도 한계치가 이십 일 동안 계속 누적되나 본데? 그런 거죠. 지금 식중독 걸리면. 아, 나 약 먹어야 돼, 이제. 하루 잤잖아. 잠자기 전에 먹으면 되나? 영지버섯 지금 먹는 건 좀 아깝고, 곰소리를 내가 먼저 들어야 돼. 음, 음, 동네가 흉하다. 온도는 좋다. 영하 오 도. 쾌적한데? 이거 지금, 아, 빨리 뽑고 싶은데. 어, 나 틀렸다. 제기랄. 여기, 여기 휴식처 아니야? 어, 영지 있다. 아, 내, 아, 이쪽은 안 했지. 저쪽 위쪽만 뒤졌구나. 이거 다 죽고. 제기랄 자작나무 저 아래에 있어. 아, 괜히 돌아왔어. 다시 내려가야 돼. 야야야야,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그럼 여기 많을 거 아니야, 영지버섯. 저쪽 위쪽은 다 털었고. 요게 마지막. 어, 좋아. 좋아, 좋아. 꿀이야. 여기서 내 영지를 캔 게 아니고 저 위에 토끼집에서 로즈잎만 캤네. 자, 가자. 자, 온도 괜찮으니까 어차피 저 위로 올라가면 동굴이고, 자작나무 빨리. 네, 지금 단풍나무는 마른 게 두 개가 있는데 자작나무를 안 구했죠? 자작나무가 요 아래 곰굴 앞에 자작나무가 있었는데 요 바위 뒤인가? 저 바위 뒤인가? 저 바위 뒤가 딱 큰 바위 뒤에. 아이, 더럽게 뺑 돌아가네. 맞네. 저쪽 바위 뒤인가 보다. 아, 긴장과 서스펜스가 넘쳐 흐르는구나. 넘쳐 흘러. 신비한 계곡 갔다가 이십 일. 아, 어마어마하다. 끔찍하다, 끔찍해. 얘는 백 일 못 살겠는데?
I would eat anything right now.
예, 피가 만약에 사십 퍼센트까지 그게 준다는 게 진짜면 아무것도 못하죠? 늑대랑 한 번, 한 번만 현피 뜨면 끝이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사십 퍼센트면, 사십 퍼센트의 피로도가 감소되면 지금 저 눈동자 모양으로 된 게 눈을 반만 뜨고 다닌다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하니. 그나마 한 가지 위로가 되는 건, 예, 고기를 아무거나 다 먹어도 된다는 거. 근데 늑대 고기는 효율이 좀 떨어졌던 것 같은데, 예, 사슴 제일 좋은 게 무스고기가 제일, 야, 이 늑대 자식이 왜 저기서 소리를 지르고 도망가?
활 빼. 이 자식들 이상한 수 쓰는데? 네, 오른쪽에서 늑대가 지금 놀래서 뛴 소리가 났어. 야야, 추위 오기 전에 가자. 곰, 곰탱이 만나서 튄 건가? 달 뜨네. 예, 여기는 신비한 이쪽 길로 가는 건 달을 떠도 상관이 없습니다. 추위만 조심하면 돼, 추위만. 문제는 거기는 추위를 피할 데가 없다는 거. 예, 동굴이 있긴 있는데 지금 성냥이 두 개라 암담하지. 아, 실반이. 아니, 한국 어디에 아직도 정전이 돼갖고 두 시간 동안 에어컨을, 그 동네는 풀로 대전이잖아요. 그 덥다는 대전에 에어컨을 안 켜주면 죽으라는 소리네. 두 시간이면 못 보셨겠네. 네, 곰고기 미스클릭으로 꼴깍 삼겨서 식중독 걸려서 이십, 아, 부천이랬지 참.
Can't feel my hand.
부천 아주 좋은 명품 도시인데, 제가 중고등학교를 고등학교 때까지 거기서 쭉 지냈는데, 중학교 때부터 부천 살다가 인천 이사 온 건데. 하여튼 지금 이 친구가 식중독에 걸려서 이십 일 동안 피가 계속 깎여 나간답니다. 피로도도 깎이고 전체 체력, 그 스태미너, 스태미너하고 체력이, 예, 한계치가 계속 깎여요. 이십 일 동안 사십 퍼센트가. 왜 걸렸겠어요? 불판에다 고기 올리다가 먹었지. 좌클릭 미스로. 아, 이건 패치가 너무 안 좋아. 이거 욕한 사람 많을 거야, 이거. 거기서 바로 먹는 걸 없애든가, 생고기는. 응? 왜 좌우 클릭을 그따구로 패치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제가 일 점 요거 패치되고 초반에는 실수 많이 해서, 예, 생고기. 이거 원형에서 여기서 이제 우클릭을 해야지 불판에 얹는 건데 좌클릭하면 먹잖아요. 저 실수해서 좌클릭해서 먹었단 얘기지. 내가. 예, 사슴고기나 뭐 그런 거였으면 그냥 식중독 정도로 끝나는 건데,
I need something to eat.
아까 내가 곰고기를, 곰고기를 먹었다는 거지. <laughs> 아, 힘들다 우리. 그래서 이 친구는 백 일을 좀 힘들지 않을까. 예, 지금 아, 사방에서 그런 판단이 오고 있습니다. 십이 분. 하여튼 스릴 만점이긴 해. 뭐 늑대가 덤비, 덤볐었고 곰이 날라왔습니다. 약간 버그성으로 날라왔다 후드려 맞고. 지금 어, 시림프깡님이 미션 내준 거는 지금 뭐냐, 무스 가죽 빼놓고는 다 끝났어요. 준비가. 재료가. 얘가 지금 다 들고 있어. 서브 미션까지. 정 안 되면 그거라도 제작하고 죽어야지. 들고 있으니까. 곰침낭은 근데 말으려면 그게 좀 시간이 걸려갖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자, 해안고속도로를 떠났고, 어우, 몸에서 그냥 땀이 스며 나오네. 자, 오늘도 야간 행군. 그게 만들기 전에 죽을 수도 있다는 거? 예, 그게 관건이지. 이게 이십 일 동안 하루에 한 잔씩 영지버섯을 먹지 않으면 몸에 무리가 오나 봐요. 제 식중독 걸려서 거의 대항은 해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약을 먹어도 이십 일 동안 약을 먹어야 돼. 매일 하루에 하나씩 항생제.